송영무 국방부 장관이 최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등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핵추진 잠수함 도입을 검토 중이라고 밝히면서 효용성과 현실화 가능성이 주목된다. 김정은의 핵미사일 폭주가 임계치에 다가서는 만큼 한국군의 대북 억제력을 획기적으로 강화하기 위한 비수가 필요하다는 의미이지만 핵연료 구매 등을 위한 미국과의 원자력 협정 개정 협상이 관건이다. 핵잠, 한국판 게임 체인저 될까? 김정은이 핵탄두를 장착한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에스엘비엠을 실전 배치하면 북핵 사태는 사실상 루비콘강을 건너게 된다. 미국과 한국을 동시에 핵타격할 수 있는 두 무기는 북핵 사태의 판도를 바꾸는 명실공히 게임 체인저가 되기 때문이다. 은밀하고 기습적인 핵공격 위협을 기존의 재래식 전력으로 대응하는 데는 한계가 많다. 사드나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로도 요격하기 쉽지 않고 단 한 발의 핵미사일만 서울에 떨어져도 수만, 수십만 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하기 때문이다. 보다 공세적으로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을 억제할 한국판 게임 체인저의 필요성이 대두되는 이유다. 관련 기사 두 건 더보기. 군 안팎에선 핵잠이 유력한 카드로 제시된다. 핵잠은 은밀성과 공격 및 수중작전 능력에서 재래식 잠수함을 압도한다. 핵잠은 핵분열 때 발생하는 열로 만든 증기로 터빈을 돌려 동력을 얻는다. 선체 내 소형 원자로의 핵연료가 다 탈 때까지 짧게는 십 년, 길게는 이십에서 삼십 년 동안 연료를 교체할 필요가 없다. 사실상 무제한 잠항작전이 가능하다는 얘기다. 반면 재래식 잠수함은 수시로 물 밖으로 나와 디젤 터빈을 돌려 축전지를 충전하고 연료도 주기적으로 공급받아야 한다. 그 과정에서 적국의 함정이나 항공기에 들킬 가능성이 많다. 최신형 재래식 잠수함도 이 주 이상 수중작전을 지속하기 힘들다. 핵잠의 최대 속도는 시속 사십오 킬로미터로 재래식 잠수함보다 세 배 이상 빠르다. 적국 해역의 표적을 타격한 뒤 신속히 빠져나온 후 최단 시간에 재공격에 나설 수 있다. 재래식 잠수함보다 덩치가 커 더 많은 무기를 탑재할 수 있다는 것도 핵잠의 장점이다. 한국군이 핵잠을 실전 배치하면 북한의 핵미사일 기지와 김정은 지휘부에 대한 상시적 감시, 타격 태세를 갖추는 효과를 거둘 수 있다. 군 관계자는 다량의 탄도미사일을 실은 핵잠은 김정은에게 핵미사일 발사 단추를 누르는 순간 제거될 것이라는 현실적 공포를 안겨줄 것이라고 말했다. 노무현 정부의 삼백육십이 사업 부활하나. 군 당국은 노무현 정부 때 핵잠 개발을 비밀리에 진행했다. 일명 삼백육십이 사업으로 불린다.
해군이 노 대통령에게 핵잠 건조를 보고해 승인받은 이천삼 년 유월 이일의 의미가 담겼다. 당시는 북한의 핵 확산 금지 조약 탈퇴 선언으로 이 차 핵위기가 고조되던 때였다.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 등 자주국방을 추진했던 노무현 정부는 중장기적 북핵 대응 차원에서 핵잠 건조를 추진했다. 송 장관은 당시 해군의 주요 실무자로 참여했다. 하지만 일부 언론을 통해 관련 내용이 알려지고 국제원자력기구가 이천십 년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우라늄 농축 비밀 실험에 대한 사찰을 통보하면서 무산됐다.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가 한국의 핵개발을 우려해 핵잠 건조를 강력히 반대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 전인 사월 대선 후보 초청 토론회에서 우리나라도 핵추진 잠수함이 필요한 시대가 됐다. 당선되면 미국과 원자력 협정 개정 논의를 하겠다고 언급한 것이 부활의 신호탄이 됐다. 한국형 핵잠은 재래식 미사일을 실은 삼천에서 사천 톤급의 비핵 전략 무기로 볼 수 있다. 프랑스의 루비급이나 바라쿠다급 핵잠이 모델이다. 이 규모의 핵잠은 국제적으로 상용거래가 허용되는 저농축 우라늄을 연료로 사용한다. 한국이 핵잠용 원료를 자체 농축해 조달하는 것은 국제사회의 동의를 얻기 어렵다. 결국 연료를 미국에서 구매하려면 원자력 협정을 개정해야 한다. 현 협정에선 핵물질의 일체의 군사적 용도를 금지하고 있는 상황이다. 늦어도 칠에서 팔 년 안으로 개발 가능. 한국은 핵잠용 소형 원자로 기술을 충분히 갖춘 것으로 평가된다. 선체 제작은 잠수함 원조국인 독일에 뒤지지 않는 수준까지 올라섰다. 미국의 지원을 끌어내고 국가적 역량을 결집하면 늦어도 칠, 팔 년 안에 한국형 핵잠 개발이 가능하다는 관측이 나온다. 삼백육십이 사업에 참여했던 문건식 해군 예비역 대령은 범정부 차원의 핵잠 사업단을 꾸려 관련 기술과 예산을 집중 투자하면 개발, 배치 시기를 더 앞당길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일각에서는 현재 추진 중인 장보고 쓰리 잠수함 사 번함부터 핵잠으로 건조해 이천이십 년대 중반 이후 최소 세 척, 최대 여섯 척을 배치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온다. 이천이십 년대 후반까지 총 아홉 척이 건조되는 장보고 쓰리의 일에서 삼 번함은 디젤 잠수함으로 건조가 진행 중이고 사에서 육 번함도 디젤 추진으로 계획돼 있다. 칠에서 구 번함의 추진 형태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 한국이 핵잠 개발을 추진하면 세계적 수준의 잠수함 전력과 우라늄 농축 기술을 갖춘 일본도 유혹을 느낄 가능성이 있다. 미국이 일본에 앞서 한국의 핵잠 개발을 수용하지 않을 것이라는 관측도 나온다.
하지만 제이 차 세계대전의 전범국이자 핵 참화를 겪은 일본의 핵잠 도입은 한국보다 힘들 것으로 보인다. 미일 동맹의 일체화를 우려하는 중국과 러시아 등 주변국의 반발도 더 심할 개연성이 있다. 정부 당국자는 미본토까지 위협하는 김정은의 핵야욕을 저지하려면 핵잠 도입 등 한국군 전력의 환골탈태가 절실하다는 점을 미국에 적극 알려야 한다고 말했다. 탄두 중량 확대 다음 카드는 북 에스엘비엠 잡을 핵추진 잠수함. 에스엘비엠 사전 포착 힘들고 요격 한계 문재인 대통령 대선 때 핵잠 필요성 거론. 북핵 억지 위한 킬 체인 강화 효과 개발 능력 갖춰 미중 설득이 관건. 문재인 대통령 탄두 중량 확대 언급하자 트럼프 바로 오케이 우리 측 놀라. 크게 보기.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맞서 탄도미사일의 탄두 중량 확대를 미국에 요청한 문재인 정부의 다음 카드가 핵추진 잠수함 도입이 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온다. 북한의 대화의 문은 열어놓되 핵 도발을 억제하는 압도적 군사력을 강조한 문 대통령의 대북 국방기조가 본격화될 것이라는 얘기다. 북 에스엘비엠 도발하면 핵잠 도입론 급부상. 문재인 정부 출범 직후부터 북한은 대륙간 탄도미사일급 화성 십사형을 비롯해 신형 미사일을 잇따라 쏴 올렸다. 최근에는 함경남도 신포 일대에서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발사 징후까지 포착됐다. 김정은이 지난해 팔월 이후 일 년 만에 사거리가 대폭 늘어난 신형 에스엘비엠 도발을 감행할 가능성에 군은 주목하고 있다. 김정은이 또다시 에스엘비엠 도발을 한다면 국내선 핵잠 보유론이 급부상할 것으로 보인다. 핵탑재 에스엘비엠은 궁극의 핵무기로 사실상 방어가 불가능하다. 수중에서 기습 발사돼 사전 포착이 힘들어 사드로도 요격의 한계가 있다. 군 관계자는 이 경우 북한의 핵위협이 레드라인을 넘었다고 판단한 정부가 미국 정부와 핵잠 도입을 본격 논의할 수 있다고 말했다. 앞서 문 대통령도 취임 전인 사월 대선 후보 초청 토론회에서 우리나라도 핵추진 잠수함이 필요한 시대가 됐다. 당선되면 미국과 원자력 협정 개정 논의를 하겠다고 밝힌 바 있다. 송영무 국방부 장관은 노무현 정부에서 추진했던 핵잠 건조 사업에 주요 실무자로 참여했다. 핵잠은 은밀성과 공격력에서 재래식 잠수함을 압도한다. 재래식 잠수함은 축전지 충전용 산소 공급을 위해 수시로 물 위로 부상해야 해 적에게 들킬 위험이 높고 최대 수중작전 가능 기간도 두 주가량에 그친다.
핵잠은 사실상 무제한 수중작전이 가능하고 속도도 디젤 잠수함보다 세 배가량 빠르다. 에스엘비엠을 실은 북잠수함을 장시간 감시 추적하고 유사시 김정은 지휘부 등 전략 표적을 타격한 뒤 신속히 빠져나올 수 있다. 북핵 억제를 위한 킬 체인 능력이 극대화된다는 의미다. 일각에선 이천이십 년대 중반에 배치되는 삼천 톤 잠수함 세 척을 핵잠으로 건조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온다. 한국은 핵잠용 소형 원자로 개발 능력을 갖췄고 한미원자력 협정이 개정돼 이십 퍼센트 미만의 우라늄 농축도 가능하다. 미국을 설득하고 중국 등 주변국 반대를 극복하는 것이 관건이다. 군 당국자는 북핵 위협이 용납하기 힘든 사태로 전개될 경우 도널드 트럼프 미 행정부가 한국의 핵잠 필요성에 긍정적 신호를 보낼 개연성이 있다고 말했다. 탄두 중량 확대 막전막후. 오케이. Why not? 지난달 삼십 일 워싱턴 백악관 내 대통령 집무실인 오벌 오피스에서 열린 한미 확대 정상회담 자리. 문 대통령이 한국의 탄도미사일 탄두 중량의 확대 필요성을 설명하자 트럼프 대통령은 몇 초 만에 흔쾌히 오케이라고 호응한 뒤 즉석에서 논의하자고 화답했다. 복수의 정부 관계자에 따르면 탄두 중량 확대는 회담 공식 의제가 아니었다. 다만 문 대통령은 대북 대화는 시도하되 강한 안보에 대한 의지 관철을 위한 카드로 준비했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정부 소식통은 정상회담 직전 북한이 아이씨비엠용으로 추정되는 로켓 엔진 시험을 한 게 문 대통령이 결심을 굳힌 계기라고 전했다. 또 문 대통령은 북한을 열 대 때리고 싶지만 우린 한 대만 맞아도 상처가 커져 못 때리겠다고 말했다고 한다. 트럼프 대통령의 대북 강경 기조에 대한 공감 전략으로 대화를 풀어나간 것이다. 이어 트럼프 대통령이 핵실험 등으로 인한 김정은 스트레스를 토로하자 문 대통령은 자연스럽게 탄두 중량 얘기를 꺼냈다고 한다. 회담에 참석한 한 인사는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 제안을 시원하게 받아들여 우리가 더 놀랐다며 트럼프 대통령의 성향을 잘 고려하면 향후 우리가 챙길 것이 많다는 점을 보여준 장면이라고 했다.